중국 여행지 하면 상하이, 베이징, 칭다오 등 대표적인 도시가 먼저 떠오르는데요. 아, 또 소도시만의 색다른 매력이 또 있죠. 제가 다녀왔던 곳 중에 좋았던 곳 또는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은 곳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수조우와 항저우. 중국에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하늘에는 천당이 있고 땅에는 수조우와 항저우가 있다. 上有天堂,下有苏杭. 그만큼 와, 정말 아름다운 도시예요. 수조우는 수로가 발달해서 동양의 베니스라고 불리는 운하도시거든요. 특히 아름다운 정원이 유명해요. 수조우는 상하이에서 기차로 30분 거리라 상하이 여행 갔다가 이렇게 당일치기로 들렸다 오시는 것도 완전 강추합니다. 수조우에서 기차를 타고 1시간 정도 더 가면 항저우가 나오는데요. 항저우에서 가장 유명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서호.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름다운 서호의 풍경을 보면서 걷기만 해도 완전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살다 온 도시 대련, 동북, 东北 쪽에 위치한 대련은 일단 음식이 정말 맛있고요. 바닷가 도시라 그 ocean view 풍경도 끝내줍니다. 또 중국의 유명한 말이 한마디 있거든요. 桂林의 산수가 천하에서 제일이다. 桂林山水甲天下. 광시성에 위치한 대표적인 자연도시인桂林. 桂林에서 가장 유명한 리강을 따라가다 보면 그림 같은 풍경이 쫙 펼쳐진대요. 전통 건축물과 문화유산이 마을 곳곳에 자리하고 있어서 과거의 중국을 엿볼 수 있다고 하는데 언젠가 꼭 한번 방문해서 그 평화로운 자연 속 고즈넉한 마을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어요. 이렇게 중국의 숨은 보석 소개해드렸는데요. 소도시에서는 아무래도 중국어를 더욱 필요로 할 거예요. 바로 출발! 여행 중국어 강의를 통해 중국 여행을 두 배로 즐겨보세요.